여윤경의 One Month Day 9 체중 이동.
자, 오늘의 레슨은 체중 이동입니다. 체중 이동이 무슨 뜻이지? 라고 얘기하시는 분들이 있으실 것 같아서 제가 간단하게 설명을 해드릴게요. 이렇게 서 있는 상태에서 오른발, 왼발, 오른발, 왼발 이렇게 왔다 갔다 하면서 체중이 왔다 갔다 하는 걸 체중 이동이라고 얘기를 합니다. 자, 그럼 골프에서는 어떻게 체중 이동을 해야 할까요? 자, 첫 번째로 저를 한번 따라해 주세요. 클럽을 그냥 놓은 상태에서 이렇게 팔을 벌리고 오른발, 왼발, 오른발, 왼발 이렇게 왔다 갔다 하면 오른쪽으로 체중이 갔다가 왼쪽으로 체중이 갔다가 하는 걸 느끼실 수가 있을 거예요. 자, 그럼 이제 그립을 잡고 어드레스를 한 상태에서 한번 발을 떼볼게요. 오른발, 왼발, 오른발, 왼발. 자, 이렇게 체중이 오른쪽으로 갔다 왼쪽으로 갔다 이동되는 걸 체중 이동이라고 합니다. 자, 그러면 왜 골프에서 체중 이동이 어려울까요? 양 발을 붙여놓은 상태에서 체중이 왔다 갔다 해야 하기 때문에 골프에서 체중 이동이 어렵다고 얘기를 합니다. 자, 그럼 여태까지 배운 거 복습한다고 생각하고 하프 스윙까지 한번 백스윙을 해볼게요. 여기서 체중이 오른쪽으로 약간 이동된 걸 느끼셨나요? 저처럼 지금 백스윙을 들어보시면 내 체중이 100%라고 했을 때 70%의 체중이 오른쪽으로 옮겨진 걸 느끼실 수가 있을 거예요. 상체가 자연스럽게 오른쪽으로 회전이 되면서 저절로 체중이 오른쪽으로 이동이 되는 거예요. 자, 반대로 다운스윙 때 마찬가지로 70%의 체중이 갔으면 공이 맞고 다시 왼쪽으로 70%의 체중이 가게 됩니다. 이때 백스윙에서 다운스윙으로 넘어갈 때 체중이 70%, 70% 한 번에 가는 느낌이 아니고요. 중간에 동작이 하나 더 있습니다. 70%의 체중이 오른쪽으로 갔다면 한 50%의 정도의 힘만 왼쪽으로 살짝 실어준 후에 나머지 체중을 다 보내주는 연습을 하는 거예요. 자, 이렇게 체중 이동 연습을 할 때도 또 중요한 포인트가 있습니다. 백스윙을 들었을 때 오른쪽 허벅지 안쪽에 체중이 70% 정도 실려 있는 느낌을 받으셔야 합니다. 그리고 오른쪽 발 엄지발가락 쪽에도 단단하게 체중을 누르는 느낌을 갖도록 해주세요. 다운스윙도 마찬가지로 왼쪽 허벅지 안쪽에 체중이 걸려 있어야 하고요. 마찬가지로 엄지발가락 쪽을 눌러주는 느낌으로 다운스윙을 해주세요.
체중 이동 연습은 집중력이 필요합니다. 백스윙과 다운스윙 때 체중이 실리는 위치를 체크하면서 연습해주세요.
자, 그리고 오늘 한 가지 더 알려드릴 내용이 있습니다. 백스윙을 하고 다운스윙으로 넘어갔을 때 제 오른발을 이렇게 떼주시는 동작을 하는 거예요. 제가 다시 한번 보여드릴게요. 오른쪽 발의 모양이 임팩트를 지난 직후에 오른쪽 발 바깥쪽부터 천천히 떨어진다는 느낌으로 돌려주시면 됩니다. 조금 어려워하실 수도 있을 것 같아서 제가 다시 한번 천천히 보여드릴게요. 공이 맞고 난 이후에 오른쪽 발 바깥쪽부터 천천히 떼면서 돌려주시면 돼요.
오늘은 보충 연습이 있습니다. 체중 이동 연습을 할 때 임팩트 후 오른발 뒤꿈치를 떼는 연습을 해보세요. 오늘의 숙제!
제가 오늘 내드릴 숙제는요, 연습 스윙을 하는 건데요. 채를 이렇게 앞으로 나란히 하듯이 잡아주시고요. 양발은 어깨 넓이로 스탠스를 잡아주시면 됩니다. 그 다음에 백스윙 하면서 오른쪽에 체중이 가는 걸 느껴보세요. 느껴지셨나요? 왼쪽으로 50% 정도 오면서 나머지 70%를 보내주는 거예요. 조금 빠르게 느껴졌다면 다시 한번 천천히 알려드릴게요. 오른쪽으로 돌 때 체중이 오른쪽 발 앞꿈치, 허벅지 쪽으로 모이게 되고, 공이 맞고 난 직후에는 왼쪽 허벅지 안쪽과 오른쪽 발, 엄지발가락에 힘을 단단하게 주고 있어야 합니다. 그리고 오른쪽 다리는 임팩트가 지난 이후에 옆에서부터 천천히 돌려서 떼주시면 돼요. 제가 이제 빠르게 한 두 번 정도 보여드리겠습니다. 하나, 둘, 하나, 둘. 이 연습이 어느 정도 익혀지셨으면 클럽을 잡고도 하프 스윙까지만 해서 연습을 한번 해보세요. 하나, 둘, 하나, 갔을 때 체중이 오른쪽으로 오는 걸 느끼셔야 합니다. 왼쪽으로 가면서 다시 왼쪽으로 체중이 넘어온 걸 꼭 느끼세요. 이렇게 여러 번 반복해서 연습 많이 해주시고요. 저는 다음 시간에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의 레슨을 복습해 볼까요? 놓친 내용이 있다면 휴대폰으로 촬영해서 연습하면 좋습니다. 오늘은 스윙에서 중요한 체중 이동을 배워봤습니다. 백스윙을 할 때 오른쪽으로 체중의 70%를 이동하고 다운스윙 후에 왼쪽으로 체중의 70%를 이동합니다. 체중 이동을 연습할 때 좌우 허벅지 안쪽과 왼발, 오른발 엄지발가락에 체중이 실리는지 체크해주세요. 체중 이동은 단계를 나눠서 연습을 하는 게 좋습니다. 임팩트 후에는 오른발 뒤꿈치를 떼는 연습을 해주세요.
If anything makes you sad, you finally see what real love can be. If anything makes you mad, then don't let it be. If you care for me, if anything makes you sad.
모두의 골프? 스크린골프존.